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제 리플의 CEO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든 갈링하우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을 철회한다는 소식을 공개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XRP가 13% 정도의 급등이 나와줬는데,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급등이 왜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는 뭐예요? 많은 이들이 모르고 있는 게 하나가 있죠. 바로 이것을 원래는 트럼프가 한 번 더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공개 일정에 아마 리플의 CEO도 참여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 소송이 철회됐다는 소식과 함께 더불어서 리플의 앞으로 미래 비전과 미래 행보에 대해서 발표를 할 것 같고요. 이것은 어제 그냥 리플의 CEO가 트위터, 지금으로 치면은 X죠. 사명 변경에 대해서 옛날 트위터, 지금은 X, 여기에 공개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리플도 중요하지만, 자, 우리가 그토록 리스크가 있었던, 그리고 불안감이 조성됐었던 뭐예요? 거시경제가 완전히 해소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 FOMC 연준에서 발표가 있었는데 금리 동결 우리 예상대로 나왔고, 그 다음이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 스텝. 근데 기자회견에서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파월의 발언 뒤에도 점도표를 봤는데 되게 좋다. 그래서 전 세계가 환호를 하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이 말은 뭐냐면은 다음 스텝, 다음 스텝과 다음 많은 지표 발표 일정들이 이제부터는 뭐다? 긍정적으로 좋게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계속해서 한 몇 개월 동안 불안감에 떨었다면, 그리고 거기에 투자금을 유입시키는 기관 투자자라든가 큰 손들이 유입이 되지 않았더라면 이제부터는 좀 많이 유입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가장 중요한 거는, 자, 그리고 이 블랙록 전 세계 자산운용사 1위죠. 자, 블랙록 측에서 그 블랙록 CEO 밑에 바로 자산을 관리하는 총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기 침체가 이제부터는 비트코인, 즉 암호화폐 가상자산 시장으로 엄청난 헤지 작용을 할 것이고, 거기에 비트코인을 더불어서 알트코인들의 강세장이 될 것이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강력한 촉매체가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 경기 침체라는 거는 결국엔 어제 파월이 FOMC 앞으로 뭐 좋게 나올 거고 많은 지표들도 이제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하겠지만, 그래도 아직 불황은 불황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해소가 돼서 경기 침체가 점진적으로 리스크를 완화한다고 하더라도 요때 걸리는 그 시간 소요가 있겠죠. 그때 모든 자금들이 왜 비트코인 시장, 가상자산 시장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냐? 바로 지금 리플과 리플이 증권이 아닌 상품성으로 이제 트럼프가 정식적으로 발표를 하면은 알트코인들, 그동안의 증권형으로 리스크 속에서 하락만 했었던 알트코인들이 다시 잠재룡처럼 깨어나기 시작을 할 거고 엄청난 급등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메인으로 봐야 될 거는 바로 리플 CEO 측 그리고 리플의 증권 혐의가 철회가 되면서 상품성으로 바뀌는 거죠. 리플이 대표적으로 알트코인에 가장 증권 리스크가 있었는데 드디어 XRP가 소송이 철회가 됐고 SEC가 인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가상자산, 가상화폐 XRP 리플의 CEO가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죠. 자, 그래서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리플 CEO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 이 자사의 재판 소송을 철회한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기다려온 순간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SEC는 당연하게 항소도 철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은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가 될 거고, 리플의 해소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증권형이 아니라 이제 상품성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모든 알트코인들도 리플과 같은 그러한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러한 발언이 조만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발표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순간 발표가 되면 어떻게 돼요? 리플뿐만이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을 진행 중이던 모든 알트코인들이 전부 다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우리 리플은 XRP에 뭐를 출시해요? ETF를 출시하잖아요. 근데 또 트럼프가 뭐예요? 정책 중에 하나, 지금 공개적으로 ETF 산업 그리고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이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라는 그 공약 정책 이후에 알트코인 산업을 살리겠다라는 공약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제가 이따 영상 뒷쯤에 보여드릴 거예요. 아마 이번 트럼프 가상자산 회담 때 다시 한 번 더 발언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아마 저번 주부터 공개적으로 발표를 한다라고 했으니까 아무래도 공개를 하겠죠. 그러므로 가상자산 시장은 한 번 더 급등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3년도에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했다라는 이유로 101% 상승했던 그 기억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재판이 이제 종결되고 SEC와의 소송 그리고 항소마저 철회가 되면서 완전한 승리가 됐다라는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데, 왜 퍼센테이지는 13%밖에 급등을 안 했나요? 라고 한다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리플의 CEO가 지금 이렇게 트윗 X에 발표를 하는 것과 직접 현 대통령이, 미국의 현 대통령이 트럼프와 같이 연설해서 발표하는 파급력은 완전 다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밑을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나오죠. 리플은 사실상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로 여겨졌고 SEC가 항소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 XRP 리플의 증권성 여부는 상급 법원으로 넘겨졌는데 이를 철회했다. 결국엔 뭐예요? SEC가 사실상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거를 승소로 이겼는데, 아니 나 억울하다. 우린 항소를 했는데 법원 측에서는 뭐라 그래요? SEC 너네 그냥 가만히 있어. 리플은 당연하게 증권성 여부가 없어. 이런 식으로 법원에서 한번 판결을 했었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철회 소식까지 나와서 너무나 좋죠. 그리고 이 소송의 철회는 결국엔 누구 때문이에요? 뒤에 우리 리플의 뒷배가 누구예요? 트럼프죠. 트럼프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은 리플에 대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 철회는 지난해 미국 대선 친가상자산 가상화폐 대통령을 자처했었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으로 예고되었다. 왜? 트럼프가 뒷배가 있는데 어떻게 감히 SEC가 그렇게 뭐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위원장은 게리 겐슬러였죠. 근데 지금 뭐예요? 이제는 트럼프가 대통령 대선 후보자가 아니라 뭐다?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대선이 아닌 대통령으로서 친가상화폐, 친가상자산의 나라로 만들었고, 거기에 뭐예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위원장마저 다 바뀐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러한 하나의 재료와 모멘텀이 시작으로, 자, 이렇게 보다 블랙록 같은 많은 자산운용사에서도 엄청난 스마트 머니가 들어올 거예요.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지금 블랙록 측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유동성 공급과 재정 부양 정책이 혹은 지금의 경제적 불안 리스크가 결국에는 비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왜? 비트코인 시장은 악재가 이제 소멸됐거든. 그래서 리스크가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지금 리스크 많죠. 그리고 뭐예요? 특히나 상장 폐지 시즌과 더불어서 미증시도 마찬가지로 나스닥 무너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마트머니들이 전부 다 어디다 오갈 곳이 없다. 금도 뭐야? 금값도 떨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앞으로 호황장에 엄청난 재료들과 호재 소식이 나오는 순간 코인 시장의 급등세는 앞으로 전 세계로 퍼질 거고, 뭐 자고 일어났는데 100% 상승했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뭐 50% 이상 상승해서 뭐 연봉 벌었습니다. 이러한 뭐 기사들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런 순간보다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이제 지능순이 나오는 거예요. 먼저 들어오는 사람이 승자고, 먼저 들어와서 투자를 먼저 빠르게 해놓은 사람들이 앞으로 또 엄청난 암호화폐 랠리에 순환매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거란 말이죠. 나중에 들어오면은 여기 꼭지 완전 고점에 물려가지고 또 나스닥에서 물리고 주식에서 물렸는데 또 코인시장에서 나중에 들어와가지고 또 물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 불리고 있지만 최근에는 그렇게 명성이 미치지 못했었죠. 왜? 리스크가 있었기 때문에 뭐 증권성으로 아직 뭐 재판 해결도 안 나온 상황에서 수급 주체가 부재가 심했었죠. 하지만 인증 기관 투자자들이 그리고 자산 운용사들이 직접 개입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이번에 시장 조성을 매수 기회로 삼고 있다. 왜 그러냐면 이들은 아는 거예요. 현저한 저평가의 구간이라는 거. 비트코인은 지금 1억 2천만 원대 한다고 하지만 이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대통령이 트럼프이기 전과 트럼프 이후와의 1억 2천만 원의 가격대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대통령이 바이든이었을 때는 1억 2천만 원이 엄청 비싼 가격 라인이에요. 근데 트럼프가 되고 나서는 뭐다? 가격대가 저렴한 편으로 형성된 가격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바이든과 이 트럼프의 엄청난 차이가 뭐냐? 알트코인에도 있죠. 알트코인에서도 일단 SEC 위원장을 갈아엎어버렸습니다. 자리를 교체를 시켰고 여기 경기부양 정책이라든가 가상자산 정책들이 앞으로 많이 나와요. 그런다고 봤을 때는 비트코인을 더불어서 알트코인의 지금 가격대가 과연 비싸냐 이렇게 봤을 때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미 뭐 트럼프의 기대감으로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제가 항상 말했죠. 선반영인 게 있고 후반영인 게 있다. 선반영이라는 거는 대부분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트럼프가 공개하는 거, 그리고 정책들, 그리고 정상회담들, 그리고 미팅 일정들 있죠. 그런 거 공개 일정들, 그런 거를 다 나중에 발표를 하면 그 발표 위에 뭐야, 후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걸 예시 들면 뭐다? 리플. 자, 이렇게 보면 리플도 어제 트윗 X에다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발표하니까 어떻게 돼? 후반영 되잖아요. 이거 후반영 되면서 13% 올라간 거죠. 근데 이거를 옛날 같았으면은 미리 이런 게 나올 줄 알고 선반영이 돼야 되는데, 선반영이 됐던 건 뭐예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가상자산의 완화 정책이 되고 리플이 무언가 규제 속에서 해소가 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SEC 위원장도 바뀌었으니까 조금 더 리플의 가치가 정상으로 돌아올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은 이야기들 속에 선반영이 된 거고, 지금의 이러한 것들은 아직 후반영이 제대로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일정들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특히나 이 파월의 연준에서 FOMC 금리 동결 이후 다음 스텝인 FOMC에 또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다는 거, 그리고 파월의 점도표를 봤을 때도 미래지향성으로 최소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리스크가 그나마 해소가 많이 됐다라는 점을 봤을 때는 사이클로 6개월 정도는 앞으로 저평가돼 있었던 가상자산 시장 value가 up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시장을 보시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리플도 엄청나게 급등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잖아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리플은 뭐 기준봉 형성되면서 급등, 장대 양봉이 나왔죠. 기준봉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 우상향 스탠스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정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공개 발표, 특히나 트럼프 일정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한 국가의 수장, 한 국가가 아니죠. 전 세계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힘이 가장 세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주식이나 코인이나 결국엔 다 미국을 따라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경제 상황과 우리가 리스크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 여러분들 발표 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던데, 그거 제가 엊그저께도 한번 보여드렸었죠. 표를 PPT로 표를 보여드렸었는데 한 번 더 보완 수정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이 나올 때가 오히려 매수의 기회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보신 분들 많이 축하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